Oh yeah! 삼십 퍼센트.
뉴킨 스트리트로 떠납니다.
핵이라는데? 지존 탱커 지원장장 핵이야?
그래 그래 그랬죠.
이층 티피 깔아놨어.
확인.
자리야 나왔네.
짤.
와! 아, 아, 씨발 계속 들었다. 아, 임마 개빠꾼데? 잠깐만. 아, 이거 메이 해야겠다. 내가 계속 잡.
그래. 아무데나 조심. 아씨 미친.
터치했어. 헬멧 빠지고.
음. 가방 하나 빠지고.
버블 둘 다 빠지긴 했어.
내가 안 보인다. 여기 여기. 백 조심 백 조심. 얼굴 내밀지 마봐요. 백한테. 캐서디 바꿨다.
위도우가?
한조 할 것 같은데. 한조 했다. 그래요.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제발. 가방 하나 빠졌고.
아, 까비.
잘해 그래 잘해 그래. 잘해 때려 잘해 때려. 아케 제발 아케 아케. 형 내려볼래요?
왜?
내려줄게.
<laughs> 무야원.
잘해. 못 가 여기 여기 못 가. 잘해 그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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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한조 안 보인다.
한조 이제 온다. 부모님 빠질 수 있나?
빠지지는 못할 것 같고.
오케이.
아하 씨. 아하 씨. 한조 오른쪽인가?
음.
버튼 하나는 뺐는데. 터치하고 터치하고 있어 터치하고 있어. 와!
그냥 받을 생각해야 할 듯. 먼저 못 가서. 트레이드 드는 건 막아도 그냥.
넘어간다 얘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다 왔어 다 왔어.
개인도 같이 뺄 생각해야 돼, 한쪽으로.
어, 뺄 생각할게.
이제 온다. 가자. 상대 뺐고 상대.
형 뺐는데? 그냥 쳐봐, 이거. 형 나와볼래?
호구 온다.
약해. 잠깐만.
아.
선생님 잘 걷었는데?
그래서 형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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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케. 나가자, 나가자.
잡았어 킬.
상대 방금 비트 쓴 건가?
내 쪽에.
조심해. 왼쪽 사이드 간다. 오 그랩 빠졌고.
확인.
뛰긴 했는데.
호구 정면.
아, 뛰고치 안 돼.
오 그랩.
나이스.
다 잡았어.
키리 그랩. 키리 짤.
뒤에 겐지 있다.
키리 빠진 거.
노스킬.
시작하자 하면서. 더 가야 할 듯. 아, 안 돼. 이랄게 걸면.
돼지 그랩.
어, 나이스.
짤. 키리 그랩.
쓰고 싶은데 이러면? 도망가면 안 되나?
천천히 천천히.
메이 물릴 듯.
한 칸 더 오면 쓸게, 한 칸 더 오면.
어, 안 온다.
키리 그랩. 방금 뺐고 스킬 다 뺐다 얘네. 한동안.
고.
해줘 그래.
걔 잡았어.
캐서디 왼쪽 캐서디 왼쪽.
뭐?
좀 한타 하다 보면 해저드 공화. 해저드 그래.
겐지 용공 갖고 본다.
숨결이 빠졌고.
어?
온다.
아씨.
쭉 내려봐, 쭉 내려봐.
아하. 메이는 오른쪽으로 크게 벌릴게.
확인. 그냥 거점부터 밟아봐. 빨리 가.
메이 터치 힘들어.
아, 그치.
어.
그런데? 어, 나이스. 다 얻었다.
루슈 찍어놨어.
겐지안, 겐지안!
확인. 루슈 먼저.
이 층 캐서디!
아이씨 보여? 나 한번 찍어볼게. 여기서. 루슈 찍는다 이거? 빨리 당겨올래?
어. 컷.
캐서리 캐서리. 편하네. 딜라인 찍어놨어.
이거
두고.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티피가
오케이, 흐름 가져왔습니다. 필코 잡았다. 크다, 이거.
포인트 아무도 터치 안 하고 있어 우리 지금.
어.
오른쪽에 일, 이. 아 당겨줄게. 그래 방 안에. 버스 쪽에 있다. 심하 그래. 심하.
아, 죽었다, 심해.
심하 안
나이스. 아.
나 케어 되냐? 아 심하다 심하다.
시간 작동했어. 티피 이 초? 필요해요, 호구님?
예. 어 가능.
핑 찍어봐.
가자.
아, 호구 쪽, 소중 쪽밖에 안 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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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왔어.
확인.
어허, 영국들을 저기 깔아버렸네?
심어볼래?
가는 중.
반피? 어, 오양공이냐? 가자. 심어 심어. 심어 반피? 심어.
와, 이게 안 죽네. 아.
아, 못 받았지?
우영궁.
여우길 온다. 호전 그래? 토론짤? 심어 앞에.
티피 뒤에 깔아놨어, 깔아놨어, 티피.
심어 앞에. 확인. 심어 앞에. 거점 밀어, 거점. 밀어.
거점을 밀어줄 수 있나?
슬라이드 빠짐. 오양 반피.
접근했어.
키리 뒤에.
화물 밀고 있을게.
확인.
아, 상대 공 좀 많은 것 같은데.
음, 공 많아. 방어 뺐어, 상대.
터치 안 돼요.
내가 밀게, 내가 밀게. 심어 반피. 호전 반피. 심화 뒤에. 심화 뒤에, 심화 뒤에 있네, 심화.
시군에 잡으러 갔다 올게.
확인. 심화 반피.
잡을 수 있어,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확인. 도전이. 도전 이 층.
이 층 트레이터 조심해.
땄어나? 그래 뒤에.
둘 다, 둘 다 잡았어.
그만해. 또 노슬라? 좀 밀어봐, 계속. 좀 막았어.
티피, 티피 있어, 티피 있어.
오케이. 그만해. 심화, 심화 비. 걸려서 여기 깔아. 오양 그래. 오양짤. 트랙 그래. 와, 근데 씨발 개 잘했다. 좋은데요?
아, 이거 내가 파라 너무 보느라.
응.
겐지 뒤에. 겐지 그래?
한 대.
겐지
나이스.
그래? 겐지 조심해요. 겐지 각 벌리는 거. 일기아리. 은피? 은피?
뒷편.
은피 그래? 은피 짤? 은피 넘어갔다.
십일 쪽에 둠. 글로 간다.
확인. 은피 그래? 은피 짤? 아이고, 공 썼네.
아, 늦었다.
아까비. 아, 방울 안 닿았네.
하지만 화물 터치가 잘 되고 있지요.
은피원? 은피원?
아주 할만하다는 거고요.
그만하거든요. 우리 우양 공 있어가지고.
피관리 중이야.
오버킬이 곧 도착해요. 우리. 캐서디 거점에 있다. 우양 반피. 우양 그래. 우양 짤. 있는 거 봐줄게. 캐서디 반피. 은피 그래? 은피원이야? 돼지 방 안에? 캐서디 그래? 은 반피. 돼지 밀어놨어. 짤? 음, 하나 있다. 흥견이 빠졌어. 마오가 나왔어요, 상대.
회사리 반피. 막아간다. 얘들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그래? 막아 짤?
아,
이제 반피. 제발 나 케어해다오. 모임 모임아.
우경이 티피 타고 가자. 아, 그냥 가면 할만한가?
야, 한 번 더 가.
할 수 있어.
궁 있대 우리.
이제 그래?
와! 와! <laughs> 와, 다 죽을 뻔했다.
지지. 수고해요.